안녕하세요, 일레코나TV입니다. 2019년 12월 11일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서 베스트셀러인 포터2가 전기차로 상용화되었습니다. 포터2 디젤과 같은 플랫폼을 유지하면서 powertrain을 순수 전기차로 적용을 했는데요. 현재 전기차 오너로서 포터 일렉트릭의 powertrain을 봤을 때 사셔야 할 분들과 사지 말아야 할 분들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것 같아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앞으로의 내용은 한 달에 약 3,000km 전기차를 운행하고 여름과 겨울을 모두 겪은 오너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한 것이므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이나 외관, 오디오, 공조, 편의 내장 부분은 많은 부분은 포터 디젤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순수 전기차인 만큼 powertrain과 성능 부분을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배터리 용량과 주행 가능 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포터 일렉트릭은 58.8kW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를 적용했습니다. 국산차 중에서 가장 대용량을 적용한 코나 일렉트릭의 경우 64kW이므로 배터리 용량만 놓고 봤을 때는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자동차에서도 기름탱크 용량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연비입니다. 전기차의 경우는 전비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리터당 몇 킬로 가느냐가 연비면 1kW당 몇 킬로가 갈 수 있는지가 바로 전비입니다. 우선 64kW를 적용하고 있는 코나 일렉트릭의 경우 도심 6.2km, 고속도로 5.6km로 복합 5.6km 전비입니다. 하지만 실제 제가 주행을 해보니까 성인 남성 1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여름의 경우는 도심은 8km, 고속도로 6km 정도가 나오고 겨울의 경우 도심은 6km, 고속도로 4km 정도가 나옵니다. 배터리의 특성이 그대로 나온 대목인데요. 전기차 배터리는 두 가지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약한 게 아니라 취약, 아주 약한데요. 바로 추위와 고속주행입니다. 특히 추위의 경우 복합적인 슬픔을 만드는데요. 전비가 떨어짐과 동시에 충전 속도도 아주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또 200마력이나 되는 차를 최고속도 175km로 제한을 걸어 놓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150km 이상 달릴 때 순간 전비를 보면 1, 2 이렇습니다. 아주 뚝뚝 떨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 포터 일렉트릭의 전비를 보시죠. 도심 3.6km, 고속도로 2.7km, 복합 전비 3.1km입니다. 공차 중량이 1970kg 기준으로 보여집니다. 1회 완충거리는 도심 238km이고 고속도로 177km, 복합 211km로 나와 있습니다. 이 수치만 보면 238km 정도면 페이스리프트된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271km이므로 비교했을 때 30km 정도 차이가 나니까 괜찮은 수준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좀 타보신 분이라면 아실 겁니다. 절대 저 수치를 믿어서는 안 되죠. 우선 포터는 승용차가 아닙니다. 대량의 짐을 적재하기 위한 트럭이죠. 차량의 무게와 연비, 전비의 관계는 절대적으로 반비례입니다. 무게가 올라가면 그 어떤 차라도 연비와 전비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무게에 따라 얼마나 전비가 떨어질까를 코나를 통해 대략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코나 일렉트릭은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64kW 배터리가 적용된 버전과 39.2kW가 적용된 라이트 버전이 있습니다. 라이트 버전은 말 그대로 배터리의 숫자를 줄여서 만든 모델이므로 공차 중량도 훨씬 가볍습니다. 두 차량의 공차 중량은 145kg의 차이가 납니다. 복합 연비는 0.2km 차이가 나지만 도심은 0.3km, 고속도로는 0.1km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럼 이거를 포터 일렉트릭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대략 300kg의 짐을 실었다고 가정을 하면 복합 연비는 0.4km, 도심은 0.6km, 고속도로 연비는 0.2km 감소가 되겠죠. 그러면 전비가 복합은 2.7km, 도심은 3km, 고속도로는 2.5km 정도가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굉장히 뚜렷한 나라이고 특히 요즘은 겨울이 매우 길어졌습니다. 코나 일렉트릭으로 봤을 때 겨울의 경우는 약 20에서 30% 정도 전비 감소가 이루어집니다. 그럼 300kg의 짐을 실은 포터 일렉트릭의 전비를 20%만 감소시켜도 복합 2.16km입니다. 배터리 용량과 복합 전비를 곱해서 나오는 총 주행거리는 125km입니다. 확 줄어들죠. 하지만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빠른 급속 충전기를 쓰더라도 80%부터는 배터리 자체에서 제어를 하기 때문에 충전 속도가 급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전기차 오너들이 80% 정도만 충전하고 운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를 포터 일렉트릭에 그대로 적용하면 125km의 80%는 100km이죠. 이게 바로 포터 일렉트릭의 현실이라고 생각됩니다. 겨울철에 사람이든 짐이든 약 300kg을 적재를 하고 80% 충전을 하면 갈 수 있는 거리가 대략 100km 정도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 여기에 연비에 가장 치명적인 히터까지 틀어버린다면 결과는 너무 참혹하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가장 가혹한 겨울철 전비와 300kg의 짐을 예로 든 것은 승용차가 아니라 포터라는 특성 때문입니다. 포터는 운영하는 대부분의 자영업자분들은 계절을 가리지 않는 기동성과 무게를 많이 적재해서 기름을 좀 쓰더라도 신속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제가 너무 안 좋은 이야기만 했는데요. 사실 포터 일렉트릭은 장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정숙성과 차량 진동 부분은 디젤 차량과는 하늘과 땅 차이로 많은 차이가 날 것입니다. 그리고 포터 디젤의 최대 토크는 26.5와 비교해 봤을 때 즉각적인 힘을 발휘하는 전기모터의 40토크의 민첩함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전기차 톨게이트 할인 50% 적용과 저공해 자동차의 공영주차장 할인 등은 분명 뛰어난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또 전기차는 기존 내연기관 차량들과는 다르게 에어컨에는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전비를 팍팍 깎아먹는 히터와는 다르게 에어컨은 빵빵하게 틀어도 전비에 눈에 확 띌 정도로 영향을 많이 주지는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포터 일렉트릭의 장단점을 살펴봤을 때 다음의 조건에 해당하는 분에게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자는 동안 충전이 가능하도록 주거 지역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는 분. 두 번째, 하루 평균 이동거리가 100km 미만이며 시내 주행이 위주인 분. 세 번째, 하루 이동거리가 늘 예측이 가능한 분, 갑작스러운 장거리 주행이 있으신 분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주로 적재할 무게가 사람 포함 300kg 미만인 분. 다섯 번째, 급가속을 잘 하지 않는 분. 여섯 번째, 업무 중 약 1시간가량 급속 충전을 위해 차를 운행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으신 분. 일곱 번째, 더위보다는 추위에 강해서 히터를 잘 안 틀고 다니시는 분. 여덟 번째, 충전의 번거로움보다 나는 조용한 트럭이 더 좋다 라는 정숙성이 우선인 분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같은 전기차 오너로서 방금 조건에 해당하지 않은 분이 사시면 저는 후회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돈을 버는 수단으로 직결되는 트럭인 만큼 더더욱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